지금 시간은 4시 29분. 아, 그냥 쉬다가 천천히 올라가요. 이제 저 길만 돌아서 가면은 다 올 수 있어. 지금 이거 등산 스틱 이거 샀어요. 이거 두 개 하니까 짐도 배낭도 그렇게 크게 무겁게 안 느껴지고, 등산 스틱을 쓰는 이유를 알았어요. 얘가 내 두 다리하고 이 등산 스틱 두 개가 짐을 다 분산시켜줘요. 그리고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도 또 장만했어요. 요거 등산화도 그렇고, 이번에 굴업도 5월 달에 온다고 이것저것 되게 많이 준비했어요. 그리고 저기 백발의 신사분께서 혼자 솔캠 오셨어요. 멋있다. 와, 그림이다, 그림이야. 아. 우와. 어제 캔맥주 4캔을 다 여길 땄더니 아우, 손가락이 아파 죽겠네 그냥. 하나 되는 우리. 아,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 이런 느낌. 아, 센터 좋다. 내가 커피 마실 물도 무거워서, 라면 끓일 물도 무거워서 내가 그런 거 안 먹는데 물이 딱 요만큼 남았어요. 요거 내가 오늘 커피. 와, 이게 천상의 맛이다. 아, 오늘 햇빛 뜨뜻하고 바람 너무 추워. 양지 바른 굴업도의 아침. 오늘 시간, 지금 시간은, 아이고, 컵이 없어, 컵 같은 게. 아, 나 컵 없다. 비타민C. 아니, 피곤하니까. 커피 2개 갖고 왔어요. 아, 이거 다행이지.
한 잔 마셔볼까? 이게 얼마 만에 굴업도에서 먹는 커피야? 맛있진 않아요? 이렇게 화장품하고 핸드폰, 케이블 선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갖고 왔더니 너무 찾기 편해요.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번에 새로 구매한 페더다운의 550. 800하고 500하고 550하고 두 종류 중에 고민했었는데 800이나 550이나 가격이 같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그 추운 나라 그쪽에 구스고, 그 다음에 800대는 대만인가? 하여튼 동남아인가? 하여튼 거기 구스래요. 그래서 이게 더 성능이 좋다고 하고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이 페더다운 550으로 구매했습니다. 한 40만 원 정도 주고 구매했는데 지금까지는 항상 그 1200 갖고 다녔었어요. 제가 백패킹을 5월하고 10월만 가다 보니까 좀 쌀쌀하니까 밤에 따뜻하게 자려고. 근데 부피가 너무 커요. 박배낭의 반을 차지해요. 그래서 좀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큰맘 먹고 구매했는데 이제 올 상반기 백패킹은 오늘 굴업도로 끝났으니 이거 언제 쓰지? 이거 다 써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한번 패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잠자는 동안에 이 텐트에 결로가 너무 심하게 생겨가지고 막 비가 오는 줄 알았었어요. 양쪽 사면이 다 물방울로 가득 차 있어서 아, 백컨트리 결로 너무 생겨 막 피곤해 막 그랬었는데, 아, 오늘은 결로가 진짜 단 1방울도 없어요. 1방울도. 1방울도 없어가지고 너무 쾌적합니다. 요 침낭도 아주 뽀송뽀송해요. 근데 뭐 사실 백패킹 많이 안 다니시고 뭐 그러면 이렇게 비싼 거, 더 비싼 것도 많지만 이런 침낭 사실 필요 없어요. 저는 뭐 이거 사기 전에 그 1200짜리, 그것도 백패킹용이 아니래요. 캠핑용이래요. 캠핑용. 근데 그냥 뭐 한 2만 원 정도, 2만 얼마 주고 사는 그런 <laughs> 솜침낭 있잖아요. 그런 거. 저 그런 거 갖고 다녔었어요. 근데 막 크게 막 춥다거나 그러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요걸 더 작게 만들려면은 이렇게 깔고 앉아야 돼. 아, 그리고 베개. 베개는 쿠팡에서 1+1 한 5,000원 정도. 5,000원. 저 이거 바람 넣는 베개. 그냥 이런 거 사서 쓰면 되는 것 같아요. 막 백패킹이 취미이신 분들은 뭐 한 달에 한 번, 두 주에 한 번 이렇게 자주 나가시는 분들은 뭐 장비 조금 준비하시면 좋은데, 저는 솔직히 그냥 상반기에 한 두 번, 하반기에 한 두 번, 이 정도 그냥 기분 낸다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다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바스락바스락거리네. 아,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 다이소에서. 이게 1,000원이에요. 이 바닥에 까니까 좋아요. 지금 바람 많이 불어서 얘가 바스락바스락거리는데 어제는 얘 바닥에 까는 동안 굉장히 평온했습니다. 자, 이제 아, 그리고 텐트도 지금 이거 백컨트리 텐트인데 이거 그라운드 시트까지 합해서 뭐 한 35만원? 이 정도 구매했었는데, 저 그 전에는 그 후라이까지 합쳐가지고 24,000원짜리 이 사진 한번 보고 가실게요. 굴업도 처음 올 때 <laughs> 우리 아이돌이 자기 거 같이 쓰면 된다고 했는데 저는 또 굳이 내 장비가 있어야 된다고 뭐 에어매트 엄청 무거운 거, 그 다음에 침낭, 속침낭, 뭐 그 다음에 그 텐트, 땅콩 텐트, 초록 땅콩 텐트 귀여워요. 그 다 한 2만원대, 2만원대, 2만원대 중에서 사가지고 갖고 왔거든요. 근데 그 땅콩 텐트는 가지고서 굴업도 한 4번 왔었어요. 4번 왔었는데, 그리고 선자랑 갔다가 폴대가 망가져가지고 그 다음 백컨트리 이걸로 산 건데, 그게 더 아늑했어요. 저는 사실 그 24,000원짜리 후라이까지 합쳐서 초록 땅콩 텐트 쓰는 동안 결로라는 게 뭔지를 몰랐어요. 결로가 1도 없었거든요, 그 텐트는. 그리고 약간 지붕이 낮아서 굉장히 아늑하고 진짜 따뜻했었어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텐트 안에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지붕이 너무 낮아서.
그리고 뭐 그래서 여하간 그 폴대가 부러져서 걔가 다시 살아날 수 없는 상황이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백컨트리 이거 샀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보다시피 양문형이에요. 양문형. 그래서 이렇게 작아졌어요. 1200짜리는 한 2만 했었거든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구매한 은박 뭐 이거 뭐 비 오고 뭐 이럴 때 이제 뒤집어서 쓰고 뭐 그런 거라는데, 저는 이거 바닥에 깔면 좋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같은데 저는 다시 가져가서 한번 재활용할 거예요. 잘 접어가지고 사이즈 조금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접었더니 이렇게 조그매졌어요. 은박 받았다는 거. 다이소 캠핑 용품 코너에서 구매한 요 제품 강추. 아, 바람이 아까까지만 해도 엄청 세게 불었었는데 이제 조금 멈췄어. 빨리 가서 털어야 되겠다. 그리고 요거 팩. 요런 거는 원래 그 백컨트리 텐트 살 때 들어있던 팩이고, 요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1,000원에 4세트, 2세트 샀어요. 얘가 딥지가 않고 약해요. 별로예요. 얘는 너무 편해요. 1,000원에 4개. 요거 테이블. 친구가 요 헬리녹스 테이블을 갖고 온 거예요. 포도주 딱 꽂아서 먹으니까 <gasps> 세상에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저는 짝퉁을 샀습니다. 쿠팡에서 10,000원 후반대, 한 2만 원대 구매한 것 같아요. 무게가 아무래도 헬리녹스가 가볍겠죠. 근데 그냥 저한테는 이게 최선이었어요. 그래서 요거 산 다음에 요게 또 무겁고 그 부피가 커서 이렇게 조그만 상 같은 테이블을 하나 샀어요. 조그만 거. 이거 한 3분의 1만한 거. 낮은 거. 낮은 거. 근데 그 너무 낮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요걸로 갖고 다닙니다. 좋아요. 여기 맥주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저는 화기 사용을 안 해요. 왜냐하면 불 켜는 거 무서워요.
그래서 바로쿡. 그저께 순댓국 해 먹었고 어저께 카레라이스 해 먹었어요. 그 3분 카레. 와, 3분 카레가 그렇게 맛있는 맛이었어? 와, 꿀맛이더라고요. 아주 뜨끈뜨끈해가지고 순댓국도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뭐 이런 식기들을 갖고 다니고, 예전엔 이런 식기도 안 갖고 다녔어요. 집에 있었어도 안 가지고 다니고 다 종이컵, 그 다음에 뭐 나무젓가락 이렇게 갖고 다녔는데, 남들하고 백패킹을 갔더니 남들은 저런 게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개머리 언더. 아, 그리고 디팩 있어야 돼요. 디팩. 저도 디팩 산지 얼마 안 돼요. 한 2만원, 3만원대 주고 산 것 같은데, 요거 미디움 사이즈. 그래서 맥주도 갖고 오고 포도주도 갖고 오고 음식들도 갖고 오고 간편하고, 집에 갈 때는 이제 다 먹고 없으니까 안에다가 이것저것 잡동사니 넣어가지고 딱 패킹하면 되고. 요거는 조명들. 조명은 있어야 돼요. 밤에 어두우니까. 원래 조명 같은 것도 없이 <laughs> 그냥 핸드폰 불빛으로 막 그러고 다녔었는데, 요거 골제로 짝퉁이에요. 골제로 짝퉁. 골제로 살려고 했었는데 그게 해외 배송이어가지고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거보다 가격은 한 1, 2만 원 정도 비쌌던 것 같고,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 배송이 한 달 정도 소요된다는 거 알고서, 또 그 공지된 가격이 있지만 클릭해서 들어가면 더 비쌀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요거 카톡 감성감성 사고, 그리고 골제로를 사고 싶었던 거는 그냥 단 하나예요. 요 쉐이드 가시 쓰고 싶었던 거죠. 이거 지난번에 우리 아이돌 쪼하고 노지 백패킹 갈 때도 가져갔고 감성감성하게 오늘 굴업도에도 한번 와봤으니까 이제 더 이상 이 아이는 바깥에 안 갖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부피가 너무 커. 힘들어. 그래서 이거 완전 배터리 다 충전해가지고 집에서 왔는데 아직도 3이나 남았어요. 이틀. 2박 3일 쓰기 충분해요. 3박 4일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도 굴업도에 와봤구나.
아니 진짜 이렇게 간단한데 뭐가 없는데 왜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어요. 자, 등산화, 장갑 이런 거 하나씩 갖고 다니세요. 다이소에 파는 거. 그리고 침낭, 디팩, 텐트, 그리고 폴대랑 테이블, 바로쿡, 그리고 가방. 저는 이게 55리터인지 지난번 우리 아이돌하고 백패킹 갔었는데 노지 백패킹 거기서 우리 아이돌이 알려줬어요. 이거 55리터라고. 저는 이게 65리터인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등산 스틱. 등산 스틱 편해요. 진짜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저의 백패킹 용품들입니다. 그리고 이거 무릎 보호대 샀어요. <laughs> 나중에 저기 뭐야 노후에도 잘 걸어다닐 수 있으려면 무릎을 보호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뭐 무릎이 아프거나 그러진 않는데 작년 가을에 굴업도 왔는데 젊은 여성분들인데 다 무릎 보호대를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런 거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느끼고 있었는데 가끔 배낭이 너무 무거우니까 여기 굴업도 처음에 막 그 깔딱고개 직접 올라갈 때 그 너무 거기가 그 바위가 너무 턱이 높아가지고 위험하더라고요. 그리고 배낭 무게 때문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 좀 더 쉽게 수월하게 올라가려면은 이렇게 무릎 보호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 보호대. 완전 이번에 저기 뭐야 가정의 달 5월 맞이해가지고 굴업도 올 때 준비한 거 너무 많아요. 새로 산 거 너무 많아. 이런 것도 무릎 보호대 사고 등산 스틱 사고. 근데 또 언제 가냐? 백패킹? 이제 올해 가을에 그 뭐야 굴업도 올 때 그때 또 펼쳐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 스커트도 편해요. 스커트 일어날 때. 새로 구매한 컬럼비아등산화 세일할 때 샀어요. 원래 기존에 컬럼비아 등산화가 있었는데 이거 사이즈가 너무 커요. 등산화는 그냥 정 사이즈 신으면 되는 것 같아요. 뭐 한 사이즈 크게 신어라 그런 말들이 있는데 막 진짜 전문적으로 맨날 맨날 산을 타시거나 그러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굴업도 올 때 신으려고 등산화 그때밖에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235 신으면 딱 맞아요. 그때 240짜리는 앞에가 끈을 꽉 묶었는데 볼이 넓고 길이가 크니까 끈을 꽉 묶으면 앞에가 끈 처음 시작하는데 거기가 막 울릴 정도로 꽉 묶었는데 그래도 그 안에서 막 발이 공간이 되게 많이 남았었거든요. 근데 이거 235 좋아요. 그냥 저처럼 가볍게 이렇게 백패킹 다니려고 하는데 스니커즈 신고 가기에는 조금 위험할 것 같고 그러면 235 자기하고 맞는 사이즈. 사실 이것도 커요. 앞에 이것도 많이 남아요. 230도 맞을 것 같은데 그래도 또 230 너무 작은 거니까 등산화. 아, 제가 어저께 처음 알았어요.
이 끈의 존재를. 아니, 배낭을 매면 여기가 자꾸 뒤통수에 닿아가지고 고개를 이렇게 들 수가 없어. 검은 목, 안 그래도 검은 목인데 아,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게 뭐지? 하고 들려봤더니 얘가 이렇게 뒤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목을 빳빳하게 들 수가 있어요. 세상에, 어저께 처음 알았어. 혹시 저처럼 몰라서 목을 빳빳하게 들 수가 없으면 얘를 조금 늘려보세요. 맞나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배낭이 매도 여기가 딱 내 등에 안 닿고 바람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배낭을 허리로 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깨가 안 아파요. 아, 세상에. 어저께 처음 하다니. 그래도 지금이라도 안 게 다행이죠. 아, 여기 이렇게 좋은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지금 10시밖에 안 됐는데 나 또 꽁찌야, 꽁찌. 아, 맨날 꽁찌야, 맨날 꽁찌. 다들 어디 바쁘신가 봐요. 굴업도에서 스케줄이 있으신가 봐요. 아, 맨날 나만 남아있어. 나 오늘 좀 부랴부랴 빨리빨리 준비했는데. 아, 여기 이렇게 좋은데 아무도 없어. 나만 있어. 했더니 우리 친구 바보애는 말합니다. 맘껏 즐겨, 네 땅인 양. 이 미친 푸른 날이야. <laughs> 아, 저도 지금 다 쌌어요. 저도 이제 내려가 볼 겁니다. 이렇게 개머리 언덕에 저쪽 언덕에 한 텐트 두세 동, 저쪽 또 언덕에 텐트 두세 동, 앞에 개머리에 텐트 한 네다섯 동, 이렇게 텐트들이 이렇게 알록달록 색깔이 입혀져 있으면 소란스러우면서도 평화로운 그런 분위기가 좋은데, 사실 어저께가 짝수날이어가지고 그렇게 많은 백패커들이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언덕에는 아무도 안 계시고 개머리 언덕만 한 분이 지키고 계셨네요. 이렇게 굴업도 백패킹을 마쳐볼게요. 그리고 등산 스틱 꼭 필요해요. 너무 편해요.
밤새 잘 있었어? 언니가 너 데리러 왔지. 아, 너가 제일 소중해. 알지? 아니, 이렇게 편한데. 이거는 필수는 아니고, 우리가 백패킹 갈 때 박배낭이 너무 무겁잖아요. 또 막 이것저것 술도 많이 사야 되고 무거우니까, 특히 굴업도 같은 경우에서는 그 배도 한번 환승해야 되고, 그 박배낭 다시 메고 다시 내리고 또 메고 내리고 지쳐요. 너무 지쳐. 그래서 요 플라스틱 구루마, 시장바구니 구루마에다가 쏙 넣어가지고서 요거만 끌고 다녔더니, 와, 세상에 나 이렇게 편한 백패킹 처음 봤어. 그래서 뭐 어느 한 켠에다가 잘 보관을 하면 백패킹 필수는 아니고 선택. 근데 사실 저 처음에 굴업도 올 때 배낭이 그냥 일반 배낭 메고 와서 이것저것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진짜 천으로 된 시장바구니 <laughs> 구루마 끌고서 개머리 언덕까지 갔었어요. 그때 또 <laughs> 구루마 끌고 가는 주제에 또 포도주 그 호리병에 들어있는 거 3리터짜리 엄청 큰 거, 이거요? 이렇게 구루마하고 <laughs> 끌고서 그 개머리 언덕, 그 언덕배기를 짊어지고 질질 끌고 그렇게 고단하게 백패킹을 시작했는데, 지금 뭐 배낭도 사고 침낭도 사고 뭐 이것저것 다 뭐 준비 많이 했는데, 아, 지금도 백패킹은 역시 너무너무 고단해. 아, 대자연 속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밤을 함께하는 거는 너무 낭만적이고 멋있지만, 큰 감동이 있지만 그 과정에는 이런 고단함이 함께 한답니다. 오, 나레오 왔다. 우샤.
귀엽다. 이거 봐라. 빨리 넘겨봐.